반갑습니다. 오늘 좀 영양제 좀 갖고 나왔어요. 제가 몸이 진짜 좋았는데 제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영양제를 챙겨 먹기 시작하니까 좀 다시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영양제 챙겨 먹고 우리가 좋아하는 복싱 열심히 같이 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양제 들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비타민C. 요거는 기본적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 많죠. 근데 안 챙겨 드시면 비타민C 꼭 챙겨 드셔야 돼요. 그리고 종합비타민, 비타민 B군들, D 이렇게 들어있는 종합비타민 챙겨 드셔요. 그리고 미네랄, 칼슘, 마그네슘, 아연, 셀렌, 구리, 망간, 크롬, 비타민 D 이렇게 들어있는 미네랄 부스터 이거 챙겨 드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메가3 생선 기름이죠. 이거 꼭 챙겨 드셔야 돼요. 그리고 유산균, 장 안 좋으시거나 그러신 분들 유산균 꼭 챙겨 드셔야 돼요. 이거 드시모네 거, 드시모네 4,500인데 좀 비싸요. 하루 한 6,000원 정도 하거든요, 한 포에. 근데 우리 안 좋은 담배 피시는 분들 많잖아요. 담배 피지 마시고 요거 사 드세요. 유산균. 그 다음에 크레아틴. 운동할 때 크레아틴 꼭 하나씩 챙겨 먹어요. 크레아틴 소고기에 좀 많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크레아틴 챙겨 먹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삼. 네, 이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한 달 넘게 꾸준히 챙겨 먹었는데 진짜 몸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네. 막 그냥 이유 없는 두통도 좀 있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영양제들 챙겨 먹고 뭐 이유 없이 막 두통이 오는 거 그런 게 없어졌어요. 제 몸에 모자랐던 영양분들이 영양제로 좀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양제 안 드시고 계신 분들은 영양제 한번 챙겨보세요. 꼭 운동하실 때 진짜 좋아지실 거예요. 꼭 안 드시더라도, 많이 못 챙겨 드시더라도 요 비타민 C하고 유산균, 오메가3 요 정도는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 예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